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넘어서는 날이 바로 우리의 경제적 독립기념일입니다. 미국 배당주 투자를 통해 매월 패시브 인컴을 늘려가고 있는 황금별입니다. 지난 1부 영상에서 미국 배당킹 그룹에 속한 31개 기업 중에 시가총액 10위부터 6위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6위 알트리아와 7위 콜게이트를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은 우리에겐 다소 익숙하지 않은 생소한 기업들이었습니다. 이번 2부 영상에서는 5위부터 대망의 1위 기업까지 소개해드리고 1위부터 10위 기업들의 연도별 주가 차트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미국에 본사를 둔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인 쓰리엠입니다. 쓰리엠은 전자, 전기, 통신, 사무용품, 보안 제품 등 6만 5천 가지 제품을 생산하고 전 세계 200여 개 나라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섹터는 산업재, ticker는 MMM, 매출액은 321.8억 달러, 순이익은 54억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는 191.6달러이며 시가총액은 1112억 달러로 125조 9천억입니다. 배당률은 3%, 배당 주기는 분기배당으로 배당월은 3월, 6월, 9월, 12월입니다. 스카치 테이프와 포스트잇 등 문구용품 브랜드로 국내에는 잘 알려져 있는데 포스트잇은 AP통신이 선정한 20세기 10대 히트 상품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한때는 애플, 구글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 3위에 선정될 정도로 혁신하면 떠오르는 대표 기업입니다. 4위는 미국의 주택 설비용품 기기 및 소매점 체인업체인 로스 컴퍼니입니다. 이 기업도 이번에 조사하면서 처음 접해본 기업인데요. 조사를 해보니 체인 형식으로 운영되는 철물점입니다. 현재 주가는 186.88달러이고 시가총액은 1326억 달러로 150조 원입니다. 배당률은 1.7%, 배당 주기는 분기배당으로 배당월은 2월, 5월, 8월, 11월입니다. 무슨 철물점이 시가총액이 150조 원일 수가 있지 하면서 궁금해서 더 조사를 해봤는데요. 한국의 철물점을 생각하면 안 되더라고요. 미국에만 1,700개가 넘는 대형 체인 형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종업원 수만 30만 명이 넘는 글로벌 기업이라고 합니다. 팬데믹 이후 온라인 사업도 강화해서 2020년에 매출이 100% 이상 증가하는 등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배당킹 종목인 것 같습니다. 언제 등장하나 했는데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미국 배당킹그룹 시가총액 3위는 바로 코카콜라입니다. 섹터는 필수 소비재, 매출액 330억 달러, 순이익 77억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는 53.77달러이고 시가총액은 2321억 달러로 262조 원입니다. 배당률은 3.1%이고 배당 주기는 분기배당, 배당월은 4월, 7월, 10월, 12월입니다.
코카콜라는 설명이 필요 없는 미국을 대표하는 배당 황제주이고 제가 영상을 통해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서 스킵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링크에 나오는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위 실버 메달은 세계적인 생활용품 기업인 우리가 흔히 약자로 피앤지라 부르는 프록터앤갬블입니다. 섹터는 필수 소비재이고 매출액 710억 달러, 순이익 130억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는 132달러이고 시가총액은 3240억 달러로 한화로는 약 366조 7천억 원입니다. 배당률은 2.6%, 배당 주기는 분기배당, 배당월은 2월, 5월, 8월, 11월입니다. 피앤지라는 기업은 필수 소비재 업계의 끝판왕이자 최종 보스 기업입니다. 이 기업 자체도 유명하지만 대표 상품들인 페브리즈와 프링글스가 우리에겐 더 친숙합니다. 우리나라에는 LG생활건강이나 유한킴벌리 같은 좋은 생활용품 기업들이 있어서 세계 시장에 비해 한국 시장에서 점유율하고 인지도는 좀 부진한 편이지만 뿌리는 방향제 페브리즈나 섬유유연제 다우니 그리고 질레트 면도기 등으로 국내에서도 활발하게 마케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 기업은 세계적인 제약회사 존슨앤존슨입니다. 존슨앤존슨은 한국인들에게도 굉장히 친숙한 기업인데 클린앤클리어, 뉴트로지나와 같은 화장품부터 아큐브 렌즈, 존슨즈 베이비로션, 타이레놀, 지르텍, 니조랄 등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보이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상품이라 너무 익숙해서 국내 제품이라 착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섹터는 헬스케어이고 매출액 825억 달러, 순이익 147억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가 161.98달러이고 시가총액은 4,266억 달러로 482조 8천억 원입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480조니까 삼전이랑 비슷하네요. 배당률은 2.6%이고 배당 주기는 분기배당, 배당월은 3월, 6월, 9월, 12월입니다. 존슨앤존슨은 1961년 벨기에의 얀센사를 인수했는데요. 비듬약 니조랄이 바로 얀센 제품입니다. 최근에 얀센 백신으로 언론에 많이 노출돼서 더 유명해졌습니다. 존슨앤존슨은 정말 매력적인 기업인데 코카콜라와 더불어 58년간 배당을 늘려가고 있는 배당킹 기업이기도 하고 사업 분야도 헬스케어 섹터라 미래 성장도 매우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만약 저한테 자식들에게 물려줄 주식을 고르라면 단연 존슨앤존슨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배당킹그룹 시가총액 탑10 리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존슨앤존슨, 피앤지, 코카콜라, 쓰리엠, 알트리아와 같이 국내에도 많이 알려진 전통 배당 황제주도 있고 로우스 컴퍼니나 시스코, 파카 허니핀 같이 처음 접해본 생소한 기업들도 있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저한테도 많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배당킹 탑10 기업들을 보니까 필수 소비재나 경기 소비재 같이 우리 생활과 밀접한 산업 섹터 분야의 기업들이 피앤지와 코카콜라를 비롯해서 6개 기업이나 되더라고요. 오랜 시간을 매출과 이익을 꾸준하게 증가시키려면 아무래도 다른 업종에 비해 경기와 시장 변동 영향을 덜 받아 경제 위기도 잘 견뎌내야 하고 꾸준한 영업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으로 주주들에게 배당을 줄 수 있는 기초 체력도 튼튼해야겠죠. 탑10 기업들의 배당률은 2%에서 3% 이내입니다. 배당주들 배당률이 보통 2% 내외이니까 그 평균에 가깝네요. 알트리아만 독보적으로 7.3%니까 진짜 높은 배당률이 다시 한번 실감이 됩니다. 50년 이상 배당을 늘려온 배당킹 그룹 내에 시가총액 탑10 기업들의 주가 흐름은 어땠을까요? 연도별 주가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업마다 다소 차이는 있지만 결국 공통된 점은 세월이 흐르면서 주가가 모두 우상향했다는 점입니다. 6위 알트리아의 경우 주가가 급락한 것처럼 보이는 부분은 필립 모리스 인터내셔널을 분사시키면서 지분 분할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물론 알트리아는 2010년대에 들어 주가가 하락세이긴 합니다. 최근에 의료용 대마가 합법화되는 등 다시 성장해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알트리아를 제외하고는 기업의 사업 분야나 시장 상황에 따라 조금씩의 차이는 있겠지만 주가가 대부분 우상향하면서 계속 상승해 가고 있습니다. 존슨앤존슨, 피앤지, 로우스 컴퍼니, 콜게이트 등의 차트는 정말 아름다운 우상향 차트인 것 같네요. 각 산업 분야에서 오랜 기간 독보적인 위치를 점유하고 사업을 유지해 나가면 결국 기업의 가치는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전통 있고 가치 있는 기업들에 투자해서 은행 이자보다도 높은 3% 내외의 배당금을 받아가며 장기간 주식을 보유한다면 배당금도 누적되어 적립될 것이고 우리의 자산 가치도 증대될 것이라 생각되네요. 결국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필요한 것은 안정된 사업 분야에서 계속 사업을 성장시켜갈 좋은 기업을 찾아 긴 안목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겠죠. 자본주의 역사가 짧은 우리나라에서는 기업의 배당 문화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히지 않았지만 자본주의 역사가 오래된 미국에서는 이렇게 긴 세월 배당을 늘려 주주가치 실현을 위해 노력해온 위대한 기업들에게 배당킹, 배당 황제주라는 칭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한 기업이 20년 이상 생존하기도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 무려 50년이 넘게 매출과 이익을 꾸준히 증가시켜서 주주에게 배당금을 늘려온 이 기업들의 노력과 전통에 대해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배당킹 탑10의 기업들은 자신이 속한 산업 분야에서 자기만의 확고한 왕국을 구축했습니다. 한 산업 분야의 여러 브랜드가 동시에 최고가 될 수는 없습니다. 브랜드 포지셔닝 개념을 정립한 잭 트라우트와 알 리스는 이를 사다리 전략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사다리 위에 누군가 올라가 있으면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제치고 위로 올라갈 수 없듯이 브랜드도 이미 한 브랜드가 특정 가치에 있어서 최고로 인식되어 있으면 다른 브랜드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코카콜라는 음료 부문에서, 피앤지의 다우니는 섬유유연제 분야에서, 쓰리엠 포스트잇과 스카치는 문구 사무용품 분야에서, 알트리아 말보로는 담배 분야에서, 콜게이트는 치약 분야에서 글로벌 넘버원입니다. 우리가 미국 배당주 투자를 통해 평생을 투자자로 살아가려면 각각의 산업 분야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탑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안정적이겠죠. 투자에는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합니다. 진짜 돈은 하룻밤새가 아니라 여러 해 동안 천천히 쌓여갑니다. 우리 시대의 가장 성공한 투자자 중 한 명인 피터 린치도 최고의 수익은 3, 4주나 3, 4개월이 아니라 3, 4년 차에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5월에 시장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죠. 무려 37년간 배당을 늘려온 미국을 대표하는 배당 귀족주인 AT&T가 배당 컷, 배당 삭감을 발표해서 배당주 투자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줬는데요. AT&T의 배당 컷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시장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미국의 배당킹그룹 31개 기업 중 시가총액 탑10 기업들 모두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면 AT&T처럼 주주와의 약속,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시장에 영원한 강자는 없고 개별 종목과는 사랑에 빠지지 말라는 주식 명언을 되새기며 늘 시장 앞에서 겸손하고 투자 종목에 대해 지속적인 관심과 학습을 통해 소중한 자산을 잘 지켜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